버티는 전현희, 윤석열도 물고 들어갔다. 예, 오늘은 참 전현희도 윤석열을 물고 들어가고, 어, 급기야 이준석도 지금까지는 윤핵관의 공격에 초점을 맞추다가 이준석도 아예, 아, 윤석열 대통령을 독재자, 예, 절대자로 표현을 하고, 어, 이른바 불의의 그런 상징인 로마 시대의 황제로 그 표현을 했죠. 네, 오늘은 아무튼 윤석열 대통령의 글쎄요, 그걸 젊은, 젊은 층들이 말하면은 그거 아닙니까? 의문의 일패. 아, 자기는 가만히 있었는데, 아, 자기를 물고 늘어지고, 아, 이른바 씹어돌렸다라는 게 의문의 일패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전현희도, 아, 그런 상황인데요. 네, 그렇군요. 예, 버티는 전현희 어디를 버틸까요? 바로 국민권익위원회, 지금 위원장 아닙니까? 예, 국민권익위원회 당연히 장관급이죠. 어, 전현희, 또 방송통신위원장 한, 아, 한상혁이군요. 그죠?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 국민권익위원장 전현희, 에, 두 사람은 정말 이 정권과는 같이 갈 수 없는 그런 그 스펙트럼을 보이고요. 아, 특히 전현희는 민주당에서 국회의원을 두 번이나 하지 않았습니까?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정치적으로 임명할 때는 좋았지요. 그렇지만 다시 정치적으로, 어, 좀 바꿨으면 좋겠다. 당신, 에, 이 윤석열 정부하고 이른바 호흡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국민권익위원장으로 와야 일을 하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해도, 어, 국민이 부여한, 아, 임기가 있기 때문에 다, 자기는 임기를 완주하겠다. 이거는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본인이 들어올 때, 국민권익위원장으로 들어올 때 정치적인 임명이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나 보죠. 네. 정치인은 글쎄요, 물러날 때를 제대로, 어, 알고 물러나야 하는 그게 숙명입니다. 숙명. 정치적인 임명은 정치적인 퇴진하고, 어, 맞닥뜨려진 것이죠. 어, 본인이 정치적으로 임명한 것을, 어, 이 생각을 한다면은 정치적인 퇴로도 정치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네, 버티는 전현희 이제는 급기야, 아, 윤석열을 물고 들어갔다. 예, 바로 어제 국회에서, 아, 정무위죠. 정무위에서 야당이 질문을 했습니다. 야당 의원이, 예, 이 윤 대통령이 특검 시절, 특검 시절을 거론을 하면서 청탁법 위반 소지를 얘기를 한 겁니다. 아, 얘기를 하자, 아, 답변을 했는데요. 예, 정치인은 참 정치인입니다. 예, 요거는, 어, 사안이 사안인 만큼 제가 한자 한자 여러분이 임기 드리는 게, 어, 낫겠습니다. 네.
윤 대통령이 과거 국정농단 특검 수사팀장이던 이천십칠 년 기자 또는 판사에게 저녁을 대접한 일에 대해서 청탁금지법 위반 소지가 있다라고 역공을 날린 것이죠. 예, 민주당의 민병덕 의원이 이렇게 이제 그 발언을 유도를 한 겁니다. 특검 수사팀장이었던 윤 대통령이 당시 기자와 판사에게 접대한 것이다. 직무 관련성이 있고 삼만 원 이상이면 청탁금지법 위반이자, 위반이죠? 라고 전현희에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소지가 있다라고 답변을 한 것이죠. 예, 아마 이게 아, 민주당 의원이 아니었으면은 아, 국민권익위원장으로서 아, 지금 현 대통령에 대한 그런 그 언급을 하는 건 부적절하다. 아, 이거는 따로 진짜 필요하시면 제가 서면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보통은 얘기를 합니다. 아, 빠져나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답변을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 이게 반드시 필요하면은 제가 서면 답변을 해드리겠다. 공개적인 장소에서 현직 대통령이 청탁금지법 위반 전력이 있다라는 것을 가타부타 얘기하기는 매우 어렵다라는 것으로 얼마든지 얼마든지 아, 조리 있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민주당 뭐 민병덕 같은 이제 동료 의원이었겠죠? 라고 물으니까 예, 그것은 현행법에 위반 소지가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아, 이 전현희와 예, 이름이 거듭 얘기하지만 이거는 한자 한자씩 얘기를 해야 됩니다. 전현희입니다. 전현희 위원장 아, 하고 이 의원들하고 사전에 이제 티미팅 같은 걸 했겠죠. 자, 이거 아, 윤석열이 아, 당시 특검 수사팀장으로 있을 때 기자들, 판사들 밥을 사준 어, 그런 게 아, 팩트인데 이거에 대해서 내가 질문을 하겠다. 그러면 어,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음, 그, 어, 하자라고 어, 아마 그 십중팔구는 그거에 대해서 언지를 에, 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뭐 아닌 밤중에 그 홍두깨라고 그냥 이 국회에서 툭 던진 질문이 전현희가 얘기를 한 게 아니고, 어, 만약 그거는 지금 현행 법이 그러니까 삼만 원 이상의 기자들 접대를 하면은 또 이 그게 이 청탁금지법에 위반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업무와 관련된 업무와 이 특검팀장으로서 기자들 대접을 하고 하는 게 업무와 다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업무와 관련해서는 아, 이른바 아, 청탁금지법, 예, 아, 그, 그 숙대 교수 이름이 뭡니까? 네. 무슨 영란이죠? 이영란법인가요? 네, 지금 하도 좀 그 왔다 갔다 해서 그렇습니다. 예, 이영란법 같네요. 네, 그 김영란이네요. 예, 김영란법. 그렇습니다. 이 청탁금지법에 위반의 소지가 있다라는 얘기를 굳이 국회에서 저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윤석열 흠집내기의 일환이다. 아, 너희들이 다 자꾸 나 임기 채우지 말고 나가라고 하는데 나도 국민권익위원장으로서 아, 너희들 이렇게 아, 저쪽 법에 저촉되는 거 여러 건 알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엄포 비슷한 얘기인 것이죠. 예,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저런 게 아, 이 김영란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갖고 있을 거 아닙니까? 예, 이게 이제 어, 일부는 검찰의 수사 의뢰를 한 것이고 사안이 심각한 거는 아, 그렇지 않으면 아, 이 국민권익위에서 자료로 갖고 아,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얼마든지 아, 협박이라든가 아, 회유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근거로 삼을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에 이제 특검 수사팀장이었던 아, 윤석열 대통령도 포함이 돼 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는 김영, 아, 뭡니까? 전현희가 그대로 위원장으로 계속 아, 버텨줘야 그나마 거기에서 나오는 소스로 국회에서 공격도 하고 그럴 테니까요. 네, 아마 전현희는 상당 부분, 예, 버티긴 버틸 겁니다만 지금 이제 곧 구월 달이 되고 연말, 아, 십일월, 십이월 연말을 넘기지는 못할 거다라고 제가, 아, 이 제 방송 시간에도 제가 예견을 해드렸는데, 예. 한번 지켜보시죠. 제 기자생활 삼십 년의 초기 정확한가? 그렇지 않고, 아이, 뭐 전현희 다 저 임기를 채우네 라고 하면은, 아유, 김 박사 그 촉도 뭐 무디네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 주셔도 어, 무방합니다만은, 글쎄요, 저는 나름대로 자신은 있습니다. 네. 정상윤 구십 퍼센트 피값은 이십억 정도? 어, 뭡니까? <laughs> 야당 정치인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과 행동을 하네요. 김옥수님, 제발 좀 나가달라 와이치님 말씀하셨고요. 특검할 땐 자기 편이라 침묵하고 이제 와서라니 바로 내로남불 아닙니까? 김나영님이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네, 아, 이렇게 버티는 전현희, 참 좌파들의 그 이중성 이런 것들은 아, 굉장히 아, 우리가 아, 항간에서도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예, 제 주인, 자, 지인 중에 한 분이 오늘 아, 저에게 에스엔에스 통해서 이걸 보내왔습니다. 좌파의 아, 이중성을 한마디로 딱 한 장면으로 어, 상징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한대요. 사람이 먼저다. 네, 아, 이른바 이 진보 세력을 자처하는, 뭐 저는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대한민국에서 제대로 된 진보 세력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 진보정당, 저는 더불어민주당이 진보정당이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예, 김대중 대통령의 그런 그 본인 자체가 진보, 예, 생각은 굉장히 합리성을 어, 이전 정치인보다는 더 갖춘 정치인이면 틀림없습니다만 그 자체가 아, 이른바 전, 전형적인 그런 그 어, 진보 세력이라고 볼 수가 없는 어, 상황이라고 저는 본데요. 예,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항상 진보 정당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글쎄요, 진보 정당 아, 일리가 없죠. 바로 저걸 보면 여러분들이 알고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좌파의 구호가 뭡니까?
구덩이에 빠진 사회적 약자에게 손을 내밀며 내 손을 잡아요, 내 손을 잡아요. 주변 사람들한테도 들리도록 안타까운 척 큰 소리로 외치지만 결코 사다리를 내려주진 않는다. 예, 저 한마디가 아, 이른바 위선적인 좌파의 그런 그 행동을 잘 살펴준 그런 그 하나의 장면인데요. 예, 아, 저렇게 큰 참호에 빠진 사회적 약자에 당연히 저렇게 어서 올라오라고 구호의 사다리를 내려줘야 되지만 사다리를 오히려 걷어찬, 차는 그런 세력들이다. 사람이 먼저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구호의 사다리는 끝내 내려오지 않았다. 그 옆에 보니까 이렇게 살려주세요라고 손을 올리는 사람의 옆에 이미 사체가 두 사체가 있네요. 그러니까 어, 저거 어, 좀 뭐 섬찟한 그런 장면입니다만은 아, 좌파의 어떤 이중성을 살펴볼 에, 그럴 만하다라는 것으로 제가 오늘 지인이 보내준 건데요. 네, 바로 그렇습니다. 아, 뭐 멀리 갈 것도 없죠. 예, 북송, 어, 북한 어부들, 네, 그렇습니다. 아, 사회적 약자, 물론 아, 이 북한에서 또 무슨 살인을 저지르고 그 이 쪽배에서 열여섯 명인가요? 죽였다라고 그렇게 지금 그게 이제 팩트인지 아닌지는 더 시간이 지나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예, 저는 열여섯 명을 두 사람이 죽였다라고 그럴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아 보입니다. 예, 에, 뭐 한두 명은 뭐 죽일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열여섯 명을 그렇게 크지 않는 배에서 두 사람이 죽였다? 예, 그럴 가능성은 그 프레임으로 아주 악독, 어, 무고한, 네, 아주, 어, 천연강노할 그런 살인범으로 지금 이렇게 낙인을 찍고 북한으로, 어, 보낸 거 아니겠습니까? 어, 저 사람들은 한국 사회, 대한민국 사회에서, 어, 풀어줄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논리였는데요. 이미 사회적인 약자가 된 사람들이죠. 저 사람들은, 그, 저 어부, 북송 어부들은. 그런데 사회적인 약자를, 어, 북한으로 이렇게 안대와 포승줄로, 어, 와이어를 콩콩 묶어가지고 보냈다. 아, 지금 저분들이 북한에 올라가자마자 죽임을 당했다는 거는 지금 여러 가지 보도를 통해서 알고 있었죠. 그러면 바로 어떻습니까? 사회적 약자 그리고 위기에 처한 그런 그, 어, 이렇게 어두운 그늘을 보호해야 되는 게 그야말로 좌파와, 아, 서구식, 네, 아, 진보정당의 할 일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 어땠습니까? 네, 민주당이 집권했던 문재인의 그런 그 오 년 동안에 저런 일이 버젓이 일어났다는 것은 정말 좌파의 이중성을 여실히, 어, 드러났다라고 하는, 예, 그렇습니다. 예, 북한의 김정은, 김여정 그, 어, 두 사람의 어떤 심기를 경호하는 듯한 그런 상황을 우리는 여러 가지로 목도를 많이 한 것이죠.